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질문. 어떤 분이 더 바쁘실까요? 그러니까 이 선생님은 고민인 거예요. 왜 여기서 안 내는가? 딱 짜여져 있어요.
어.
뭐뭐뭐뭐 해. 연간으로 딱 짜여져 있어요.
네. 네.
이벤트가. 근데 이렇게 학습적인 부분들도 같이 해주니까 학부모의 만족도도 사실 높은 거예요.
음.
거기에 대한. 저는 제가 가서 학부모 설명회 해도 저는 학부모님들한테 뭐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냐면, 어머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그게 맞는 말인데요.
저는 그래서 제가 항상 준비하라는 게 바로 항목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자료를 좀 드릴게요. 샘플로. 두 선생님을 이제 좀 사례를 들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일단 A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 학원 강사 출신이었어요.
네. 네.
그리고 수학을 주로 수업을 하시고, 그다음에 아파트 세대도 한 천오백 세대 정도 되고, 초등학교 하나, 그다음에 중학교 하나 이렇게 품고 있는 그런 아파트 세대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한 공부방 운영하신 지 한 사 년 차 정도 되신 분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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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하셨네. 네.
네, 이분이 학생 수가 사십 명에서 한 사십오 명 정도.
네.
뭐 나쁘지 않죠?
많은데요. 네. 네.
네, 나쁘지 않, 어, 그, 그쵸.
좋은데요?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고.
어. 그런데 이제 이 선생님이 이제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네.
굉장히 이 선생님이 제가 여쭤봤어요. 선생님, 선생님 그래도 나름대로 잘 하고 계신데 선생님의 어떤 장점, 그리고 주로 들리는 이야기, 어떤 이야기를 주로 들으세요? 그랬더니 거의 대부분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업이 굉장히 꼼꼼하다.
아 꼼꼼하다.
네, 그리고 보충을 정말 잘해주신다.
네. 잘해 주신다.
네, 그 다음에 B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방과후 학습, 네, 지도사 요거 경력이 있으신 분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분도 공부방 경력은 이제 한 삼 년 차 정도 되신 분이고, 그 다음에 아파트 단지 수는 천팔백 세대 정도 되는데 초등학교가 두 개, 그리고 중학교가 하나 있긴 있는데 조금 이제 그 세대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좀 떨어져 있는.
음. 네. 네 네. 두 개.
네.
네 네 네.
그래서 초등 중심으로 하시는데 이분은 이제 전과목을 하세요.
네.
전과목을 하시고 칠십 명에서 칠십오 명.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질문. 어떤 분이 더 바쁘실까요?
B, B 원장님이요.
그쵸.
네.
왜냐면은 당연히 학생 수도 많고 그 전과목이고 이렇잖아요.
네. 네. 전과목이고. 네. 네.
근데 놀랍게도 네, 제가 봤을 때는 A 선생님이 훨씬 바쁘시더라고요.
네. 뭐 보 보충 때문인가요?
그 이유가 뭘까요? 진짜 A 선생님은 하루 종일 수업에 매달려 있으세요. 일단은 이분은 또 어떤 게 있으셨냐면, 저는요, 어, 일단 아이가 이해 못하면 집을 안 보냅니다.
아.
끝까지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게 물론 이것 때문에 좋은 영향도 미쳤겠지만 사실 아이들 쉽게 지치기도 하고 엄마들도 좋아하지 않는 학부모들도 사실은 있거든요.
네. 아 아아.
그러니까 이 선생님은 고민인 거예요. 왜 여기서 안 내는가?
음.
저는 여기에도 있다라고 보거든요.
아.
수업에만 매달려 있으니까 정작 뭘 못하냐면 중요한 거 있잖아요. 상담, 홍보, 관리, 네, 다 누수죠.
맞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본인 하루 종일 바쁜 거예요.
아.
뭐 하느라? <laughs> 수업하고 보충해 주느라.
수업하느라. 네. 네네. 꼼꼼하고 뭐 보충을 잘해줘요라는 장점이 사실 또 오히려 단점, 독이 될 수도 있었던 거네요.
어, 이런 부분의 장점을 살리면서 사실은 다른 부분의 누수가 생기고 있었다라는 거죠.
음.
왜냐? 수업에도 사실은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 수업의 시스템이 없이 그저 열심히만 하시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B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이 선생님은 이제 선생님, 선생님이 잘 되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부분의 만족도를 좀 얻으시나요? 라고 제가 질문을 드렸더니 일단은 아이들이 굉장히 즐거워한다.
제일 최고의 덕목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이제 초등 같은 게 더 그렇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월별 나름대로의 이제 이벤트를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냥 월별로 아예 말일날 해가지고 딱 짜여져 있어요.
음. 네. 어.
뭐뭐뭐뭐 해 연간으로 딱 짜여져 있어요. 이분은 이벤트가.
네 네.
근데 뭐 그 이벤트가 되게 이제 보면은 막 돈도 많이 들고 막 뭔가 거창하게 해야 되고 막 이런 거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분은 그렇지도 않아요. 이벤트가 뭐 그냥 단순하게 삼행시 짓기 이런 것들도 이벤트예요.
네. 아 그러네. 저도 큰 것만 생각했다가 '어떻게 매달 하시지?'
그쵸. 예, 예. 그, 그런데 그걸 매달 정해져서 학습적인 이런 이벤트도 오히려 뭐 시월 달 같은 때 뭐 한글날 이벤트, 독도의 날 이벤트 이런 것들을 하시는 거예요.
어. 네. 어.
학습적인 요소로.
네 네.
그러니까 당연히 학부모들도 이벤트 하면은 나는 뭐 한 달 애들 공부시키라고 돈 해가지고 보냈는데 난 노는 거 싫은데 <laughs> 그래서 싫어하는 분도 있거든요.
나 노는 거 싫은데. 네. 그쵸.
네네. 근데 이렇게 학습적인 부분들도 같이 해주니까 네, 학부모의 만족도도 사실 높은 거예요.
음.
거기에 대한.
전 맨날 이벤트를 뭐 전 여 영어 학원 원장들 많이 계시니까 일 년에 두 번 뭐 크리스마스 막 때 뭐 해야 되고 그 할로윈 때 막 이제 사실 그건 노는 행사들인데 생각보다 그런 이벤트 말고도 학습이랑 연계할 수 있는 이벤트는 사실 그렇게 치면 너무 많겠네요.
네. 네. 할로윈 막 어마어마하게 하시잖아요. 음. 맞습니다. 너무 많아요.
우리나라 뭐 명절 때마다 역사적 사실이 있었을 때마다 뭐 해 주면 되겠네요, 진짜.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거창하지 않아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분은 어, 간담회를 아, 분기마다 한 번씩 하시더라고요.
음. 네. 학부모 간담회.
네, 네.
아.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 부분들을 이제 학부모랑 이제 소통이 좀 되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그때 좀 중요한 교육 정보를 그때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신뢰도가 있으세요.
아.
그러니까 이것도 보통 이제 학부모 간담회나 설명회는 주로 언제예요?
네. 저기 신학기 되기 직전에.
그쵸?
네.
그때 이제 한번 하고 끝!
그쵸.
거의 대부분 그렇잖아요.
네.
아니면 이제 십이월 달에 한번 하시거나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한 번도 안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네. 네 네.
많아요. 근데 이분은 정해져 있어요.
아. 사실 그러면 학부모 설명회라는 걸 저는 문의를 많이 받는 게 학원을 오픈할 때 학부모 설명회를 많이 해야 되지 않냐라고 알고 계신 분들 계신데 제가 경험해 본 바 신규 원생을 모집하기 위한 설명회는 효과는 제가 봤을 땐 좀 적고 내부 학부모님들한테 우리 학원이 앞으로 이렇게 할 것이다를 사실 발표하는 내부를 대상으로 한 설명회는 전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죠.
네.
이걸 제가 맨날 얘기하는데 소장님이 말씀해 주셨네요.
<laughs> 근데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사실 그렇게 거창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워낙 요즘에는 교육 정보가 어디에 많이 다 있어요?
인터넷 다 있죠.
그렇죠. 일단 가장 신뢰성 있는, 저는 뭐 이제 유튜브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기본 원장님께서 가장 기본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에 가셔서 원장님이 직접 자료를 조사하시고 찾으시고, 이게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어.
그래서 나의 워딩으로 풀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리고 아, 유튜브에서 이런 분이 공신력 있는 분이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구나. 설명의 어떤 방법? 아, 이렇게 설명을 했을 때 좀 설득력이 높아지는구나.
음.
이런 어떤 힌트? 이런 것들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죠, 그죠.
그렇게 해서 좀 준비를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 저는 제가 가서 학부모 설명회 해도 저는 학부모님들한테 뭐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냐면, 어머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어머님이 보내시는 아이 잘 모릅니다. 음, 제가 어머님들께 굉장히 좋은 얘기 드릴 수 있는데요.
음.
어머님의 아이를 가장 잘 아는 분은 우리 선생님 원장님이세요.
아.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이때 이때 어머니 상담 드릴 건데 이때 꼭 오세요 하면 그때는 반드시 오셔야 된다. 제가 설명회 한다 그러면 바쁘면 솔직히 안 오셔도 됩니다.
네.
솔직히 말하면. 그런데 우리 선생님께서 설명을 하신다, 어떤 정보를 주신다, 상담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반드시 오셔야 된다. 왜냐하면 선생님이 어머님보다 훨씬 더 우리 아이를 보는 시간이 많다.
그쵸.
그래서 어머님이 모르시는 부분들을 굉장히 속속들이 잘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들으시러 오셔야 된다라고 저는 제가 학부모님들한테 말씀드려요.
아. 아.
근데 이게 어 그냥 막연하게 하셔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우왕좌왕하고 끝나고 나면 아, 이거 챙겼어야 되는데 막 저는 심지어 뭐 방명록 없는 <laughs> 설명회도 많이 봤고요.
아. 네.
설문지 빠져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고요.
음. 아, 거기까지 생각 잘 못하시죠.
일단 막 급급해요. 어떻게 엄마들을 오게 하지?
네.
여기에만 급급하신 거예요.
아.
근데 정작 왔어. 방명록도 없어. 설문지도 없어.
음.
그 다음에 딱 우리 학원에 대한, 우리 공부방에 대한 어떤 간단한 소개 자료, 이런 부분들을 좀 디테일하게 준비를 하셨어야 되는데, 네, 한두 개씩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저는 그래서 제가 항상 준비하라는 게 바로 체크리스트예요.
음. 아, 맞아요. 아.
이거 한 번 만들어 놓으면 계속 쓸 수 있거든요. 근데 그 한 번 만들어 놓으시는 것들을 네, 안 하시는 경우가 있고, 심지어 사실 있어. 있는데 <laughs> 활용을 하시지 않는 분도 계시고, 있는데 때로는 내가 몇 번 해가면서 사실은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업데이트를 좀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때그때.
네.
근데 업데이트를 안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러분 <laughs> 시스템을 일단 체크리스트 항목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자료를 좀 드릴게요.
네. 네.
샘플로 어, 드릴 테니까 그 기준으로 우리 공부방이나 우리 학원에 맞게끔 이제 수정을 좀 하셔가지고 그거 가지고 시작하시기 전에 그걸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공짜로 주시는 거죠. 다운받을 때 돈 안 들죠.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좀 어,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바쁘지 않게 시스템이 있으면 내가 혼자 운영을 하지만 혼자 운영되지 않는 걸로 반드시 만드실 수 있고요.
음.
그 앞에서 제가 에이비 선생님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네.
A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